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보면 광야 40년 생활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그 옛적 역사처럼 때로는 무료합니다. 늘 똑같은 어떤 생활이 계속 반복되는 것만 같고, 그러기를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하나님께서 내가 올 때까지 끝까지 이 진리를 굳건히 잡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요한계시록 우리 3장 열어봅시다. 3장 10절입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굳게 잡으라 하고 했습니다. 굳게 잡지 못할 어떤 상황을 사단이 반드시 만들기 때문에 굳게 잡아 아무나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조금만, 하루만 더 견뎠어도, 아니면 이틀만 더 견뎠어도, 한 달만 더 견뎠어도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되는데, 그걸 다 버리고 훌쩍 이제 그 생활이 괴롭고 힘든다고 떠나버렸을 때 오는 어떤 불행한 뒤소식들. 워낙 그 강태공이 유명한 사람이니까 많은 사람들 입에 회자되고 있긴 합니다만, 옛날 중국 주나라의 강태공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나이 80이 되도록 늘 강가에 나가서 낚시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가 참 80평생 무능력한 남편 뒷바라지만 해야 되나 싶어서 불만이 이제 일어났습니다. 벼슬에 나갈 생각은 하지 않고 늘 강가에 나가서 낚시질만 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남편 나이가 80이라고 한다면 아내의 나이도 적은 나이가 아니었겠죠. 그 나이에 남편을 버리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이제 마침 그때 상나라의 그 왕이 굉장히 폭정을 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기회에 상나라를 이제 쳐서 정벌을 해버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 주나라 그 문왕은 인재를 이제 많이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3일간 목욕 재계를 하고 강태공을 만나러 왔습니다. 와서 보니까 과연 참 들리는 소문 이상으로 보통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즉시 이제 자기의 뜻을 밝히고 강태공을 태사 자리에 불러서 상나라를 정벌하기 위한 총사령관직에 임명을 하게 됩니다. 강태공은 80평생 자기가 익힌 여러 가지 그 병법이라든가 이런 걸 생각을 하면서 정군을 잘 지휘해서 결국 상나라를 정벌하게 되죠. 전쟁이 끝이 나고 무왕의 생각에는 앞으로 이 나라 행정체계를 어떻게 이루어야 넓디 넓은 이 땅을 제대로 잘 다스려 나갈 수 있을까? 이래서 이제 생각한 것이 사람들에게 각각의 나라 하나씩을 전부 나누어 주어서 제후국이라는 나라를 만들게 됩니다. 제후들이 이 나라를 보살필 수 있도록 그 말이죠. 적들로부터 외세로부터 전부 방어할 수 있는 이런 행정체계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왕의 생각에 이번 상나라를 정벌했을 때 제일 크게 공을 세운 사람이 누구일까? 보니까 이 강태공이었습니다. 그래서 강태공에게 제나라라는 나라를 하사하게 됩니다. 강태공은 일약 제나라의 시조 왕이 되는 것이죠. 왕이 이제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수행하고 제나라로 행차를 하고 있었는데 집을 나갔던 부인은 남편이 이제 왕이 되었으니까 자기는 일약 왕후가 된다 하는 이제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죠. 그래서 굉장히 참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그 행렬을 맞고는 내가 바로 80평생 당신 뒷바라지 했던 당신 아내요 하고 이제 나타났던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 대접을 해달라는 그런 요청이었죠. 그래서 물 한 그릇을 떠오라고 했습니다. 근데 강태공이 받은 그 물을 땅에다가 이제 쏟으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물을 다시 주워 담을 수만 있다면 당신이 내 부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겠다고 말이에요. 다시 주워 담을 수 있습니까? 예. 한 나라의 시조왕후가 될 영광스러운 내용을 하루아침에 던져버리고 끝까지 견디지 못한 결과가 바로 이런 어떤 결과가 나왔더라는 것입니다. 그 후에 강태공은 제 나라의 그 왕으로서 왕권의 강화를 위해서는 후사들을 두어야 되기 때문에 또 새 왕후를 들여서 그 나라를 굉장히 참 번성하게 했고, 제 나라는 그 후 제후국 중에서는 막강한 그 힘을 가진 그런 나라로 발전을 했답니다.
우리 믿음에 있어서도 끝까지 견디는 자라야 구원을 얻으리라. 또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많은 성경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절대 믿음 잃지 마시고 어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천국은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